이 윤탈 카이사의 진짜 아쉬운 점은 윤탈의 패시브를 활용을 못한다는 거예요. 윤탈이 치명타 하면 이 초씩 감소잖아. 근데 얘는 구인수로 어차피 뺄 거라서 그거를 일 초밖에 활용을 못해. 그것만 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, 아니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윤탈 간 다음에 치명타 한번 쭉 올려볼까? 그래서 치명타 빠르게 칠십오 퍼센트 채워서 나불이 가면 이게 패시브에 나불이 그 스킬 가속도 되는데 플러스로 이제 윤탈 그 치속도 초기화가 빠르니까 어차피 이 판 에이피 맞네. 아니 근데 후픽 줬는데 삼 에이피 만드는 거 너무하네 진짜. <laughs> 아니 사이온이랑 오공 누가 잡으려고 삼 에이피를 픽하냐. 내가 오공이 한번 봐줄 거거든. 오공 미드로 가가지고. 근데 라인전 이겼는데 비에프를 못 산다. <laughs> 맛없는 거 봐라. 미드 미아라고? 미드 미아라는데요. 아, 내 대포. 아유, 어? 미드 미아라는데 우리 싸운 거 맞을까? 와, 비에프 안 나옴. <laughs> 이거 그냥 집 한번 그냥 갔다가 바로 올게요. 돈 안 쓰고. 요게 아쉽긴 하다. 저 비에프만 좀 빼주세요, 라이엇 선생님들. 저거 빼주면 바로 쓸게요. 왜 뭐가 문제인지 알면서 안 고치는 거야? 그냥 내가 먼저 맞지 뭐. 해볼래? 그 드디어 뛰었다 윤탈. 근데 사실상 이 정도로 잘 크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곡괭이만 사면 이제 진화되거든요. 팔 렙인가에. 이러면은 집 갔다 오면 딱 이 진화가 됩니다. 곡괭이로. 이게 진짜 개사기였지. 스태틱 곡괭이. 그러면 이제 이 곡괭이는 어디에 쓰냐? 한코어 무대 때 쓰면 돼요. 뭐 오나 본데? 아, 싸움 이기는데 이거. 아, 오만. 응, 보여? 되겠냐 이 자식아. 백칠십삼 원 너무하네. 여기서 이제 치명타 쭉 가시면 됩니다. 나쁘진 않네 윤탈이.
돌아오게? 와, 이걸 돌아오네? <laughs> 이걸 돌아와주네? 어! 미친 원숭이 새끼. 와, 깜짝이야. 잘 가라, 이 자식아. 좋아요. 죽어! 죽어줘! 왜 이렇게 죽어? 아, 어디가? 어우, 옷이 개꿀. <laughs> 되겠어? 어, 앞에 괜히 썼네? 안녕히요! 살려줘! 깔끔하게 풀템 뽑아보자. 내가 막템은 피바라기 아니면 수호천사? 모임? 이 길고양이 모임? <laughs> 야무진데? 와, 진짜 쎄하다. 아비. 여러분들 이거 템트리 근데 에이디를 카이사를 굳이 써야 할까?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그냥 재미로 한번 써보세요. 재미는 있네. 확실한 건 예전 치명타 카이사보단 좋아진 건 맞아요.
요들이라니. 왜 꼭 요들인 거야?
우와, 뭐야, 어디까지 점프가 가는 거야? 나이스. 어?
아이오니아 게
저게 따라가지네. 나이스, 나, 나, 나이스. 너무 좋은데. 아이고, 꽃이라.
옆에 라탄이 있었으면
아, 이거 천천히 했어도 되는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와, 윤탈이 진짜 안 좋은 게 이게 비에프가 안 나오는 건데 비에프가 바로 나와버렸네? 이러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죠. 특히 자야 같은 애들한테는 윤탈이 진짜 잘 어울려요. 더블유 때문에.
잡혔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눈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훨씬 나갔잖아.
예? 그냥 치지.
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. 두 번씩.
적을
오, 왜 이렇게 세? 근데 자야가 지금 해보니까 괜찮거든요, 윤탈? 근데 비에프가 안 뜨는 게 관건이지 비에프만 띄우면 진짜 괜찮네.
네?
삼 대 이도 이길 것 같은데.
것처럼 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성신입니다.
아, 이거 무빙 안 했으면 안 맞았는데. <laughs> 뭐가 하나 사라졌는데?
처치했습니다.
난 딜로 찍어 눌러 그냥. 이제 좋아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성신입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Triple kill. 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. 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